여기 동산 5길의 메트로빌이에요. 동산 5길의 7 메트로빌. 메트로빌에 지금 물건이 4층에 하나, 지하에 하나 있어서 둘러볼 겁니다. 우편함이 예쁘죠? 우편함을 새로 이렇게 장만했어요. 메트로빌 깔끔하게 관리 잘 되고 있는 곳이에요. 2002년 약 20년이 넘었지만 언제나 새집 같아요. 자, 둘러보겠습니다. 지층은 아직 수리 중이네요. 수리 중일 때 이렇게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촬영을 해봅니다. 베란다, 넓은 베란다. 이 집은 넙죽넙죽해요. 그 다음에 이쪽 화장실, 주방 다 이렇게 리모델링이 돼 있죠. 전자레인지, 가스레인지까지. 그 다음에 화장실. 기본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반지하인데도 지금 사람 안 살고 있는데도 곰팡이라든가 그런 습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네, 에어컨, 이런 소파 같은 건 버리면 되고요. 안 쓰는 건 버리면 됩니다. 자, 메트로빌.
전체가 화이트 톤으로 뽀샤시합니다. 반지층이지만 뽀송뽀송하니 좋아요. 이런 곳은 추천해도 되겠어요. 아주 그냥 느낌이 좋습니다. 수리가 완료된 다음에 또 와서 보겠어요.
지층은 이렇게 쌉니다. 단기 임대도 가능하니까 필요하시는 분은 이런 것도 협의하시면 아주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출입문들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페인트 칠해서 깔끔하죠. 벽도 다 최근에 더 페인트를 칠을 했어요.
감사합니다. 현장에서 홍영기 중개사였습니다.